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국립중앙박물관의 고려 국경 왜곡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립중앙박물관의 고려관을 들어가 보시면요. 거기에 보면은 고려의 영토 변천이라고 하는 그런 지도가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그냥 지도가 아니고요. 이게 그래픽이 되었는지 계속해서 이렇게 한 몇 분 동안에 이렇게 움직이면서 고려의 어떤 국경의 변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고려 국경 변천이 일어나고 있는 그런 영상을 보시면서 어느 부분이 왜곡되어 있는가 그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이 영상의 마지막 부분에 보면 이제 하늘색으로 이렇게 꽉 차게 나오는데요. 고려 초의 영토는 여기까지다 라고 이렇게 나오는 거죠. 원산만까지. 그리고 고려 영토가 변천을 해서 고려가 말기로 들어가면은 조금 더 이렇게 회복을 한다라고 하는 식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죠. 자, 이것이 과연 맞는 것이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맨 처음에 이 영상이 시작될 때는 뭐가 나오냐면 고려 초의 북진 정책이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고려가 가주, 화주라고 하는 곳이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그쪽으로 진출하는 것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제 이때가 언제냐면 고려 1대 태조, 그 다음에 혜종, 정종, 광종, 4대가 이게 광종이잖아요. 이 광종 시대가 949년에서 975년인데 이 광종이 뭐냐면은 거란의 동경으로부터 우리 안북부까지의 수백 리 땅은 모두 생여진이 살고 있던 곳인데 광종이 그것을 빼앗았다. 광종이 그곳을 고려의 광종께서 이것을 빼앗아서 가주와 송성 등의 성을 쌓았다라고 하는 내용이 고려사의 서희의 말로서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자, 이것을 보시면 아, 고려 초기에 바로 가주를 뺏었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서희가 말하길 뭐라고 했습니까? 거란의 동경으로부터, 거란의 동경이 어디냐라고 하는 거죠. 동경 요양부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거란의 동경으로부터 우리 안북부까지 수백 리 땅이다라고 했죠. 그래서 그것은 동경 요양부에서부터 출발해서 수백 리 땅입니다. 그 정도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얘기하는 곳과 상당히 다른 곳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서희가 말하길 거란의 동경으로부터 우리 안북부까지 수백 리 땅은 모두 생여진이 살던 곳인데 광종이 그것을 빼앗아서 가주, 송성 등의 성을 쌓았다라고 하는 곳이죠. 자, 그것을 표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지금 나오고 있는 국립중앙박물관의 고려 국경 그래픽에 보면은 가주가 형성되어 있는데요. 자, 이 부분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압록강 안쪽으로 해서 가주가 되어 있는데 이곳이 아니고 저 위쪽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대략적으로 얘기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왜곡이 되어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두 번째로 993년에 조금 이제 거란 1차 침입과 강동 육주 획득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서희의 강동 육주 획득이죠. 자, 거기에 보시면은 뭐 홍화진이 나와 있고요. 귀주가 있는데 이 부분을 바로 육진이라고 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압록강 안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인데요. 홍화진, 용주, 철주, 그다음에 통주, 곽주, 뭐 귀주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강동 육주라고 한다라고 하면서 압록강 안쪽으로 이렇게 집어넣어놨죠. 자, 그러면 우리가 다 진짜 상식적으로 편하게 얘기하면은 강동 육주입니까? 아니죠. 동쪽에 아무것도 없어요. 압록강, 이 강은 압록강이잖아요. 그 압록강의 동쪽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강동 육주가 아니라 지금 뭐 육주는 뭐냐? 아무리 해도 강남 육주다라고 하는 겁니다. 강남 육주다. 그래서 이 고려 국경, 지금에 있는 고려 국경을 중심으로 해가 조금씩 올라간 거잖아요. 이게 뭐냐? 쓰다 국경이라는 거예요. 쓰다 소키치가 설정한 국경이다. 일제 관변학자, 식민사학자 쓰다 소키치가 1913년에 설정한 그 국경을 지금도 쓰고 있는 겁니다. 현 고려의 국경이요. 자, 이 사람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그러니까 이거하고 배치되는 서희의 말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뭐라고 합니까? 한국 사람은 거짓말을 잘한다. 그 대표가 서희다. 이런 사람들이 쓴 책을 믿을 수가 있나? 그래서 내가 다시 쓴다. 아니, 우리나라 조선 역사의 지리를 다시 쓴다는 거예요. 그게 1913년입니다. 우리는 고려 사람이 그 영토를 요구할 때 항상 그 역사적 연유를 과장한다. 과장해서 언급하는 버릇이 있다. 자, 이 과장해서 뭔가 하는 버릇이 있다라고 하는 부분을 누가 얘기합니까? 지금 젊은 사학도들이라고 하는 사람이 광개토 태왕비문 고구려가 과장한 것이다. 백제 뭐 양직공도가 나오면요, 백제가 과장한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해요. 우리가 더 과장을 합니까? 아니면 중원 쪽에서 중국이 과장을 합니까? 지금의 DNA를 보더라도 알 수 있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는 고려 사람이 그 영토를 요구할 때 항상 그 역사적 연유를 사실보다 과장해서 언급하는 버릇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 영토 부위에 관한 역사적 자존심 때문에 다른 하나는 중국에 대한 간접적으로 영토권의 확실함을 주장하기 위해서 고려시대의 정부 당국자가, 서희와 같은 당국자가 어느 때인가 날조하고 억지로 끌어다 붙인 것이라고 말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쓰다 소키치가 조선 역사지리, 그리고 그걸 이어가지고 조선 총독부의 조선사에서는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바로 이런 지도를, 이런 고려 국경을 그려버리는 거예요. 일제 관변학자 쓰다 소키치의 주장에 기반해서 지금까지, 그러면 100년이 넘었죠. 지금까지도 고려의 북계가 압록강과 청천강 사이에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천리장성을 따라 국경이 형성되어서 현재 우리나라 초중고 한국사 교과서에 고려 지도가 그려져 있다. 이 고려 지도의 폐해는 뭐냐?
교과서를 보시면요, 고려 지도가 고려 부분에서 한 10번 이상 쓰이고 있어요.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자, 이 쓰다의 고려 국경선이 지금의 중학교, 고등학교의 그런 역사 교과서의 고려 국경선, 그리고 모든 역사 교재에 고려 국경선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왼쪽이 쓰다, 아래쪽, 그 다음에 중간이 이병도, 오른쪽이 이기백, 다 똑같죠. 자, 그리고 서희 장군이 그래서 고려사, 지금 쓰다 소키치가 막 거짓말을 잘한다는 그 서희 장군 있잖아요. 거란의 동경으로부터 우리 안북부까지 수백 리라고 했던 것. 자, 이제는 뭡니까? 일본 학자는 당대 인물인 서희 장군이 이웃나라인 요나라의 국경이 어디인지 모르고 거리를 잘못 말했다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죠. 왜 그 부분을 얘기하냐? 왜 과장되게 얘기하냐? 이런 쪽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까 보셨듯이 서희가 얘기한 부분으로 보면은 지금의 고려 국경하고 전혀 안 맞잖아요. 그런 얘기를 그렇게 해서 과장해서 얘기를 한다? 그걸 갖다가 뭐냐면은 고려의 황제에게 그렇게 얘기한다는 겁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제 쓰다 소키치는 한국 사람이 이렇게 거짓말을 잘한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자, 그러면 결론을 내겠습니다. 한국의 학계는 1차적으로 누구의 말에 무게를 두어서 살펴보아야 할까요? 라고 하는 문제제기죠. 네? 쓰다 소키치의 말을 듣겠습니까? 아니면 고려의 강동육주를 차지했던 외교술의 달인 서희의 말을 듣겠습니까? 누구의 말을 듣겠습니까? 네? 식민지를 경영하기 위해서 이 우리나라의 시간과 공간을 축소한 사람의 그 국경을 믿어야 된다는 말 자체를 지금도 하고 있는 거잖아요. 말이 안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귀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귀주는 강동 6주에도 포함이 되어 있지만 또 하나는 뭐냐면은 바로 귀주대첩이 있잖아요. 거란군을 괴멸시킨 그 귀주대첩, 그 역사의 현장은 어디 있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자, 요나라 성종이 직접 10만 대군을 이끌고 쳐들어왔다가 귀주에서 강감찬 장군에게 대패를 하고 물러나게 됩니다. 이 귀주는 무엇이냐? 아니, 고려사를 보셔야죠. 자, 고려사에서 귀주의 위치를 정확하게 얘기하고 있죠. 자, 고려사의 귀주는 무엇이냐? 뒤에 도호부를 정주목으로 고쳤다라고 해서 정주목이라고 나옵니다. 정주. 그러니까 귀주는 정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정주는 무엇이냐? 정주는 어디냐? 요사지에 보면은 정주라고 하는 것은 고려의 그런 고려가 설치한 주였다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리고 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고려 때 주를 설치 정동현이 있다. 요서 주민을 옮겨서 튼튼히 하였다. 아니, 요소의 주민을 옮겨서 튼튼히 할 정도가 정주였다라고 하는 거. 그게 귀주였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귀주는 어디 있습니까? 요서와 가까이 있다. 요서와 가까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자, 문사 채널을 인용해 보겠습니다. 고려사와 요사는 귀주를 요서와 인접한 정주라고 말하고 있다. 즉 귀주 또한 정주의 위치는 우리가 아는 한반도의 평안도가 아니라 요서 주민을 이주시킨 요서 인근이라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귀주는 어디다? 요서 인근이다. 귀주는 요서 인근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잘못됐죠. 지금 계속 잘못된 고려 국경을 보여주고 그래픽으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다음으로 1033년에서 1044년에 천리장성을 축조했다라고 해서 천리장성 보이시나요? 약간 이렇게 돼 있죠? 자, 천리장성의 위치는 어디입니까? 스다의 천리장성 표시도 보이시나요? 왼쪽에 보이시죠? 그걸 그대로 지금 그래프로 표시하고 있잖아요. 지금도 그대로 그대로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천리장성이 그럼 있습니까? 없습니다. 없어요. 천리장성 없습니다. 자, 복기대 교수가 이렇게 얘기하죠. 평균 해발 고도가 500m에서 1000m가 되어서 성을 쌓지 못하는 곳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또한 이 지역은 평균 해발 고도가 500m에서 1000m가 되어서 성을 쌓지 못하고요. 찾아본 바에 의하면 성토 유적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이게 얼마나 가팔라요? 여기에 성을 쌓는다고요? 지금까지 조사한 데서 성이 나온 데가 없어요. 10m라도 성이 남아있는 게 정상이거든요. 그런데 안 남아있어요. 구글 위성 지도로도 안 나옵니다. 천리장성 정도가 되면요. 만리장성 보이잖아요? 구글 지도에도 남을 만도 해요. 조금이라도 남아있으면 보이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달의 서북로의 속령 동쪽으로 장성을 쌓아 변방 적들의 충돌을 방어하려고 하였다라고 이렇게 나오죠. 속령이 어디입니까? 이 속령 동쪽으로 장성을 구축했다면 귀주는 속령 동쪽에 있었다는 얘기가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저 조양 아래쪽에 보면 속령문이라고 있잖아요. 어디입니까? 천리장성이 어디 있겠어요? 자, 이것만 보아도 알 수가 있죠. 또 하나는 뭐냐면 천리장성을 왜 쌓았습니까? 그쪽에 뭐가 있어요? 거란이 있잖아요. 거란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거란은 자신의 영토에 뭘 쌓습니까? 요탑을 쌓죠. 거란탑을 쌓아요. 자, 그 탑이 어디서 보이냐 이거죠. 자, 요금의 국경선은 바로 현재 중국 요녕성 요양시 동쪽 기슭이 되는 것이다. 이 중국 학계도 같이 주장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중국 요탑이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 책에 보시면 요탑의 최동쪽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보이시죠? 보이시죠? 제가 이렇게 그었잖아요. 노란색으로. 이게 원래 없는 지도에는 없는데 보이게 하기 위해서 그었습니다. 자, 어디입니까? 지금의 압록강 안쪽에 있는 뭐 천리장성이 저 안쪽에 있다? 전혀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국경이 여긴데 어디다가, 아니 저 안쪽에다가 이렇게 천리장성을 쌓아요? 그걸 방어를 한다고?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예. 자, 이런 건 너무나 상식적인 겁니다. 너무나 상식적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1117년에 보주 의주로 확보했다. 뭐 이런 내용이 나오고 12세기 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진 정벌과 여기 보시면 천리장성 바로 우측 위에 파랗게 보이시죠? 여진 위쪽에 여기 그 동북구성을 쌓았다는 거예요.
자, 이걸 표시한 거 정말 정말 나쁜 사람들입니다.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윤관 구성의 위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윤관 구성의 위치는 고려사에 보면 고려사를 좀 보십시오. 자, 여진을 평정한 윤관은 6개의 성을 쌓고 공험진의 경계비를 세웠다. 자, 공험진이죠. 공험진이 어디 있습니까? 그걸 얘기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공험진 근처에 뭐가 있습니까? 선춘령이 있죠. 그래서 윤관이 여진 정벌 후에 선춘령에 경계비를 세운 일을 묘사한 그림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선춘령과 공험진이에요. 그걸 보면 압니다. 고려사 지리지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두만강 밖 700리. 명확한 거예요. 두만강 바깥에 700리를 가야 선춘령이 있는데 이곳에 고려의 국경을 삼는다는 7자의 글자를 새긴 윤관의 비가 있다. 그쵸? 자, 보십시오. 세종실록 지리지. 공험진은 어딨냐? 두만강 북쪽 700리에 있다. 선춘령은 어딨냐? 두만강 동북쪽 700리에 있다. 북쪽과 동북쪽이에요. 북쪽과 동북쪽. 정확하게 나오잖아요. 어딘지 아시겠죠? 자, 여기가 윤관 구성이 된 곳이다. 그래서 학계에서 만든 교묘한 묘한 지도가 있어요. 뭐냐면 지금의 어떤 천리장성과 그리고 뭐냐면 그 고려의 국경선 그렇게 그으면서 거기서부터 출발했다라고 하면서 하는 함흥평야 일대설, 길주 이남설 이런 것들이 있죠. 함흥평야설은 뭡니까? 대일항쟁기 일본인 학자들이 주장을 한 거예요. 왜냐하면 일본인이 고려 국경을 이렇게 그었잖아요. 그럼 거기서부터 출발해서 구성이 있는 쪽으로 배치를 해버린 거죠. 근데 그것이 아니라고 하는 건 공험진 선춘령의 위치에 대한 표시 어디 있습니까? 두만강을 건너야 돼요. 그 바깥에 700리를 가야 돼요. 이게 너무나 완벽하니까, 너무나 너무나 완벽히 맞으니까 뭐냐면은 이럴 때 어떻게 씁니까? 1설, 2설이라고 쓰는 거예요. 이걸 고려 국경이 저기로 설정을 해놨는데 그런데 이제 저기 윤관구성은 저 위에 있으니 어떡하지 하면서 이 기묘한 지도, 너무나 기묘한 지도를 그려놓은 겁니다. 국사교과서는 현재 어떤 위치를 표시하지 않고 동북구성 설치라고 그냥 쓰여 있는 겁니다. 그러면 뭘 했냐? 오른쪽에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국립중앙박물관의 윤관구성 위치 표시 지도라고 나오죠. 함흥 일대설, 일제 관변학자가 지은 엉터리 함흥 일대설 나와 있고 두만강 일대설이 맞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서 이거를 학설로서 표기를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두만강 일대설이 맞으면 국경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 고려 국경을. 자, 그런데 지금 이 윤관 구성의 위치 지도는 뺐습니다.
그죠? 이걸 빼고 어떻게 했습니까? 지금 그래픽으로 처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픽으로. 그래서 뭐냐면은 아직도 이 주장을, 자, 가장 유력한 설은 두만강 북쪽 700리설이다. 강단사학계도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가장 유력한 것은, 그리고 명백한 자료다. 예? 두만강 북쪽 700리 설이 동북구성 위치로 유력하고 명백한 자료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아니, 뭐 그냥 지금 주류 사학계에 있으신 학자분이 다 나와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걸 부정한 사람이 1900년대 일본인 학자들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이거는 동시에 가야 되는 거예요. 이 일본인 학자들이 잘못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저 위에 있는 두만강 700리에 있는 선춘령, 뭐 공험진 이 부분이 고려 국경이다. 윤관구성이 거기 설치했다라고 하면은 고려 국경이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렇거든요. 근데 부정을 그걸 바꾸질 못하고 있잖아요. 자, 고려사를 보십시오. 그 경계의 서북쪽은 당나라 이래 압록강을 경계로 하고 있고 동북쪽은 선춘령을 경계로 하였다. 대개 서북쪽은 고려의 경계에 미치지 못하였으나 동북쪽은 고구려의 경계를 넘었다. 자, 서북쪽은 고구려의 경계에 미치지 못했고 동북쪽은 고구려의 경계를 넘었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지금 약간 왜곡된 고구려의 지도를 보더라도 뭐냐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우측처럼 되는 겁니다. 고려 국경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압록강은 두 개고요. 동서 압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서압록 쪽으로 해서 국경을 잡은 거죠. 자, 그래서 이러한 지도가 돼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잘못된 지도를 버리고 우리가 바른 고려 국경을 설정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14세기로 가볼게요. 1356년 이제 고려 말입니다. 공민왕의 반원개혁과 더불어서 쌍성 총관부를 수복했다라고 하면서 그 부분이 또 어디에 자꾸 얘기를 하고 있냐면 이 그래픽에서는 잘 보이진 않지만요. 어디냐면은 바로 우측에 천리장성이 있고 그 바로 위쪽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고려의 23대 고종황제 45년 북방의 강력한 몽고 제국이 고려를 침략했을 때 겁에 질린 조위와 탁정이 지방관을 죽이고 몽고에 항복하면서 바친 땅에 몽고가 직할통치기구인 쌍성총관부를 설치했다라고 나오죠. 예, 쌍성총관부를 설치했다라고 나옵니다. 고려 31대 왕 공민왕 5년에 원나라에 부역한 기철일파를 척살하고 쌍성총관부를 공격하여 고려의 영토를 되찾았다라고 하죠. 그러면 쌍성총관부가 어디냐? 이게 몽고의 역사책인 원사에서는 쌍성총관부가 화주, 즉 요동에 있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동에 있었어요. 근데 스다소키치는 현재 함경남도 영흥에 쌍성총관부가 있었다고 위치를 조작을 합니다. 위치를 조작해요. 자, 다시 보시죠. 고려 국경 옛날 스다소키치 어느 쪽에 있습니까? 고려 국경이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고 여기 위에 있죠. 그러니까 이쪽 요동에 있다라고 하는 거를 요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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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쪽으로. 야, 어처구니가 없는데요. 쌍성총관부가 여기 있었다는 거예요. 우측에. 그래서 이병도도 이기백도 다 그걸 따라하고 있죠. 자, 보십시오. 자, 명나라의 이 쌍성총관부와 더불어서 우리가 알아봐야 될 게 철령입니다. 이렇게 해놓으니까 결국에는 뭐냐면 철령위도 우측에다가 이렇게 우리나라 한반도의 우측에다가 이렇게 해놓는 거죠. 명나라의 철령위 설치. 그리고 또 공민왕이 철령위도 탈환을 하잖아요. 탈환을 합니다. 철령이 어디에 있습니까? 철령위는 고려 말 명나라가 고려와 국경 분쟁을 방어하기 위해서 1383년에 고려와 국경선에 설치한 군부대이다. 현재 강원도 지역으로 비정되어 원명 영토가 한반도 동해까지 이르렀다는 증거가 되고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철령위가 여기라는 거예요? 어이가 없죠. 철령이라는 지명이 여기 있습니까? 자, 보십시오. 철령이라는 곳이 어디 있어요? 요하 이렇게 흐르고 있죠? 여기 철령이 있어요. 철령. 자, 요동지에 보면 철령위는 요양성 북 240리에 있다. 뭐 이게 문헌은 거의 그냥 안 보는 것 같아요. 옛날에는 철령성이 지금의 철령위 치소 동남 500리에 있었다. 고려와 경계를 접했다. 홍무 21년에 철령위를 그곳에 설치하여 26년에 지금의 치소로 옮겼다라고 하는 것이 나옵니다. 자, 라고 나오죠. 철령은 서쪽으로 요하가 있고 남쪽으로 범하가 있고 또 남쪽으로 소청하가 있는데 모두 흘러서 요하로 들어간다라고 했습니까? 어디 있습니까? 철령이. 그래서 예, 철령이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이렇게 보시면 아실 겁니다. 그래서 서쪽은 철령, 동쪽은 공험진, 선출령 이렇게 해서 국경을 잡으면 되는 거예요. 공민왕의 철령위 탈환, 철령위는 여기 있습니다. 자, 인당과 강준경을 서북면 병마사로 삼고 전 대호군 최영 장군 등을 부사로 삼아 압록강 서쪽에 팔참을 공격하게 하였다라고 합니다. 자, 결론을 내면 한국은 물론 중국의 사료가 말하는 고려 북방 강역은 심양 남쪽의 철령부터 두만강 북쪽 700리의 공험진까지였다. 한국과 중국의 모든 사료가 그렇게 말하고 있다. 사료가 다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광복 70여 년이 넘은 지금도 한국사 교과서는 고려 강역이 함경남도를 벗어나지 못했다고 호도하고 있다. 사료를 부인하는 사람들이 광복 70여 년이 넘도록 득세하고 있는 곳이 바로 한국 역사학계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그 쓰다 국경을 지금도 쓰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걸 쓰고 있어요. 없는 천리장성 만들어 놓고 그 위쪽으로 윤관구성, 이쪽으로 강동 육주 이렇게 해가지고 전부 모든 국경사가 전부 다 왜곡되고 있다. 고려의 국경사가 왜곡이 되니까 어떻습니까? 그 전에 신라의 국경도 왜곡되고요. 그 다음에 그 이후에 조선의 국경도 왜곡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고려의 국경을 바로 잡아야만 한다라고 하는 당위성이 여기에 있습니다. 국립중앙박물관은 지금 이렇게 옛날 그 당대의 어떤 그 사료로서 증거할 수 있는 이 고려의 국경을 갖다가 이렇게 그래픽으로 만들어서 고려 초기부터 고려 말기까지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전부 다 역사 왜곡이에요. 전부 다 역사 왜곡이에요. 그래서 이 국립중앙박물관은 이 고려관의 고려 국경 왜곡 영상을 삭제해야 됩니다. 새로 이렇게 긋지는 않을 테니까 그냥 삭제하세요. 삭제하시고 그리고 리모델링을 하시길 바랍니다. 뭐 사죄하시면 더 좋고요. 그리고 실제 고려 국경, 이제 검증된 그 고려 국경을 그리시면은 더 역사를 바로잡을 수 있으실 겁니다. 예, 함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